나이를 조금 먹어서 옛날에는 야, 왜 저렇게 사탕을 갖고 다니고 물을 갖고 다니까 그랬는데 나이가 이제 조금 있으면 그냥 100살이 다 돼갈 것 같아. 나이가 80 되니까는 평생을 복음을 외치면서 불쌍한 영혼들 붙잡고 울며 그래가면서 여목회자라다. 우리 시대에는 여목회자들이 강대상에서 설교를 못하게 남자 목사님들이 엄청나게 여자 목사들을 무시했습니다. 그런 것을 다 뚫고 우리 후배 여목회자들 지정의를 다 가지세요. 그래서 그런 것을 다 뚫고 지금까지 올라온 시대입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에게도 참 여러 가지 여러 가지로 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선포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영광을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늘나라를 나는 몇 대가 믿는 가문에서 태어났지만은 나 잘났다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천국과 지옥에는 4시간을 넘게 죽었다 살아나고 나니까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그곳에 와서 면류관을 받습니다. 지옥이라는 곳에는 전부 사람마다 빨개 벗겨서 복고되는데 유황불이 홀홀홀 타는 그런 곳에서도 살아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 영혼들을 살리라고 외치라고 했는데 그 영혼 하나하나 붙잡고 울기 시작하는데 그 영혼들을 울고 불고 살리는 역할을 감당하면서 지금까지 걸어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교회가 크고 솔로몬의 예루살렘의 성전도 불이 탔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4층 건물 전부 다 불타서 어떤 모습이었었겠습니까? 아무것도 건질 것도 없고 불과 연기가 나를 켜잡고 쓸고 나오는데도 교회 안에서. 그런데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다니엘 세 친구를 불무덤 속에서도 내가 건지지 않았느냐? 종아, 내가 너를 보호하리라. 내가 너를 이끌고 가리라. 주의 음성을 들으면서 그 불 속에서 안 꼬슬고 안 타 죽고 불이 막 이 속에 막 떨어져도 불이 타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나이 먹어서 내가 이제 이 나이 먹어서 무슨 또 이런 불이 나서 또 고난 속에 들어갈까? 그리고 어느 사람은 전화와서 뭐라 그래요? 은퇴하시라고. 은퇴하시라고. 제일 듣기 싫은 게 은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쓰시더라고요. 그 불구덩이 속에서도 살아나와서 그에 들어가갖고 물이 얼마나 한 3, 40대 차가 불차가 들어와서 물을 얼마나 그 건물에 아주 어마어마하게 물이 아주 이 허벅지까지 차나봐. 그 속에 들어가서 기도밖에 더 있습니까? 나는 기도를 평생을 걸어오면서 기도했던 사람이야. 그래서 그 사람의 영안이 열어져 갖고 영의 귀가 열어서 귀신의 소리, 사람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까지도 다 듣는 그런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9시간 반을 40분을 하니까 아랫도리를 못 써요. 그런 기도 속에서 주님을 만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평생을 걸어오면서 걸어왔지만, 기도하면서 걸어왔지만, 잔잔한 기도, 물론 다들 기도한다 그래. 그러나 깊은 기도 속에서 나를 볼 줄 알아야 돼. 깊은 기도 속에서 나를 보고 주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오늘 제목대로 파수꾼의 사명이 과연 무엇인가? 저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목회자로서, 전도사로서, 권사로서, 장로로서, 모든 평신도로서 과연 내 영혼의 때 어떤 모습인가? 내가 과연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여받아서 내 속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나고 있는가? 내가 봐도 저 영혼을 위해서 얼마나 내가 몸부림을 쳐서 기도하면서 그 영혼을 살리려고 몸부림을 쳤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죽다 살아나서 불구덩이에서 살고 나니까 욕심이 없어요. 아무것도. 나는 죽고 누구만? 예수만 살습니다. 무엇을 자랑합니까? 오로지 예수밖에. 오로지 영혼을 살리는 이런 역할을 감당하는 자. 그 나라에 가니까 면류관을 해놓고 상금을 해놓고 내가 이 땅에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내가 주님 앞에 주신 것 들어가면서 일을 할 때에 그 나라에 처소를 예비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목회자로서, 사역자로서, 선교사로서 과연 내가 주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섰습니까? 그 험한 4층 건물이 다 탈 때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의지될 거 없어요. 교회 크다고 이러고저러고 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내 안에 성령의 건축이 돼 있어야지. 내 안에 예수가 있어야지. 내 안에 예수의 마음이 있어야지. 내 안에 예수의 사랑이 있어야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 그 사랑을 내가 부여받았다면 그 사랑을 내가 나눌 수 있는 이것이 내 안에 계셔야지. 자존심 내어서 뭐 할 겁니까? 어?
여러분들의 자가 죽지 않아서 내 안에서 예수가 말을 못하는데, 내 안에서 성령이 말씀하지 못하는데, 성령의 음성을 내가 듣지 못하는데, 사랑하는 종아, 네가 죽고 내가 네 속에서 살아서 네 입을 통해서 선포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주의 성령의 역사 말입니다.
아멘.
죽는다고 해도 남자 목사님들은 명예 권력 아주 아니요. 지옥과 천국을 가보니 아닙니다. 주님같이 겸손하고 온유하게 나를 내려놓고 영혼 살리는데 구경을 타고 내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자가 돼야 돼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에스겔을 부르잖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스겔을 불렀는데 너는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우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고 합니다.